가장 중요한 부분은 가격일 건데요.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는 공개가 되진 않았지만 이제 미국에서 어느 정도의 가격이 공개가 됐어요. 우리나라의 출시에도 가격이 지금 모델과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올라가더라도 소폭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해서 가격 자체는 뭐 합리적인 금액이다 라고 생각은 드는데, 그때 가서 이제 프로모션 조건이나 판매 조건을 정확하게 한번 보고 네, 구매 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신차 정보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BMW 엑스 쓰리입니다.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게 삼 세대, 지금 바뀌는 게 사 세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엑스 쓰리가 인기가 많았던 건 분명하죠. 엑스포도 인기가 많았는데 그에 비해서 이제 실용성을 추구하고 에스유브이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엑스 쓰리를 많이 선택했고요. 경쟁 차종이 이제 지엘씨가 있었죠. 지엘씨가 신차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엑스 쓰리가 판매가 더 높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바뀌는 새로운 모델이 더 기대가 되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새로운 BMW 엑스 쓰리는 xDrive 삼십과 이제 엠 오십 두 가지 트림으로 출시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는 뭐 이십 아이, 뭐 이십 디, I와 D가 있었는데 그게 다 삭제가 됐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이제 삼공이 모델도 이제 추후에 출시를 예정하고 있다, 계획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디자인. 디자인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kidney grille에서 이제 새로운 변화가 좀 이루어졌습니다. 기존에는 그 세로 형태의 그리고 가로 형태의 그릴의 형태를 띄었다면 이제는 좀 섞어놨어요. 가로도 있고 세로도 있고, 그것도 대각선으로. 음, 굉장히 좀 새로운 시도 같은데요. 뭐 실제로 봐야지 알 것 같아요. 반대로 고성능 모델인 이제 엠 오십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오히려 친숙해 보이고 익숙해 보이는 M 전용 이제 kidney grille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헤드라이트 또한 이제 두 줄의 L자 형태로 이제 표시등으로 이제 변경이 되었고요. 주간 주행등 그리고 사이드 마커, 방향지시등 역할을 모두 이제 수행하게 되죠. 기본 모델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 합금휠을 이제 사용을 했고요. 엠 오십 모델에는요, 이제 이십 인치 휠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됩니다. 두 트림 모두 이십 인치, 이십일 인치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하는데, 국내 시장에서는 이렇게 선택보다는 그냥 정해서 출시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차체 사이즈는 전체적으로 커지고 낮아졌습니다. 에스유브이가 커진다라는 건 굉장히 좀 좋은 네, 그런 신호인데, 기존에 쓰던 플랫폼을 그대로 거의 공유를 했고 거기서 조금만 개량해서 이제 바꾼 차체이기 때문에 휠베이스는 아쉽게도 동일하고요. 그 전체적인 차량 사이즈만 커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기존 디자인을 보다가 이 모델을 보게 되면요, 확실히 새로운 모델이다 라고 생각은 들지만 BMW 엑스 쓰리다 라고 추측해 볼 수 있는 그러한 디자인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정리만 잘 해놨다 라고 보여지고요. 리어 램프가 전체적으로 얇아지고요. 위로 올라갔던 BMW 로고가 리어 램프랑 동일하게 위치를 맞춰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에는 후방 카메라와 이제 함께 굵은 선이 이제 가로지르고 있었잖아요. 트렁크 끝단으로 내리면서 더욱 차체가 이제 넓어지고 깔끔해진 네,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러면 이제 x3 m50 모델이 나오잖아요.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캘리퍼가 눈에 띄지 않아요.
디스크가 훤히 이렇게 드러난 휠을 장착하고 있고요. 확실히 고성능 모델이다라는 게 그냥 눈에 띄게 딱 보여지는 느낌이 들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면부 범퍼의 이제 디자인이 좀 다르죠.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제 처리가 됐고요. 액티브 셔터 그릴이 이제 인상을 확 바꿔주고 있다라고 느껴지거든요. 후면부에서 확실히 다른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머플러가 들어갔는데 네 발의 머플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포티한 감성을 추구하시는 분들은요, 네, 오십 모델이 확실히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실내 디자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가 열심히 밀고 있는 인테리어죠. 인터랙션 바가 이제 적용이 되었는데요. 뭐 실내 디자인을 보더라도 뭐 크게 별로 감흥이 있진 않아요. 지금 다들 이렇게 바꾸고 있으니까.
약간 조금 너무 조이스틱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게임기?
장난감, 어, 장, 장난스럽죠, 약간.
<laughs> 맞아요.
어, 이건 실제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신형 오 시리즈랑 이제 칠 시리즈에서 이 인터랙션 바 하나로 이제 실내 분위기를 굉장히 고급스럽고 스포티하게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엑스 쓰리도 과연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살려냈을까는 실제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스티어링 휠과 이제 커브드 디스플레이 또한 신형 BMW 모델들과 사실 동일한 형태로 적용이 됐습니다. 어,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은요, 네, 아이디 나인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아이디 나인은 이제 티맵 기술이 적용됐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국내 환경에 맞게 사용이 가능해서 많은 주목을 네, 받고 있는 디스플레이긴 하죠. 앱 설치, 조명 조작, 그리고 공조장치 조작 등 다양한 기능을 빠르게 간편하게 컨트롤할 수 있고요. 운전자의 편의성을 굉장히 많이 향상해놨다, 편의 기능이 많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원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이십 아이 가솔린 터보 모델이 백팔십사 마력이었잖아요. 삼십 모델로 바뀌면서 이백오십팔 마력으로 이제 변경이 됐고요. 토크도 이십구 토크에서 이제 사십 점 팔 토크로 이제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 실제로 운행을 했을 때는 조금 더 매끄럽고 부드러운 그런 느낌을 보여줄 것 같고요. 오십 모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모델은 기존에 있던 사십 아이 모델이랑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기존에는 삼백팔십칠 마력, 근데 마력이 좀 올라갔죠. 사백 마력. 그리고 토크는 팔 토크가 올라갔어요. 출시 시기도 중요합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국내 시장에는 언제 나올 것이다 라고 정확하게 정해지진 않은데, 올해 사 분기에 이제 미국과 유럽에 이제 출시를 하게 되면서 우리 국내 시장에서도 비엠더블유가 상당히 인기가 많은 그런 나라잖아요. 그래서 비슷한 시기에 출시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거든요. 늦어도 내년, 내년 일 분기에는 출시를 계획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가격일 건데요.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는 공개가 되진 않았지만 이제 미국에서 어느 정도의 가격이 공개가 됐어요. 가격을 보게 되면요, 사만 구천오백 달러, 한화로 약 이제 육천팔백삼십칠만 원, 오십 모델 같은 경우는 육만 사천백 달러, 한화로 팔천팔백오십사만 원이잖아요. 네, 그렇게 된다면 우리나라의 출시에도 가격이 지금 모델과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올라가더라도 소폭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해서 가격 자체는 뭐 합리적인 금액이다 라고 생각은 드는데, 그때 가서 이제 프로모션 조건이나 판매 조건을 정확하게 한번 보고 네, 구매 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 풀 체인지 되는 엑스 쓰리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요. 어, 엑스 쓰리가 지금 모델도 굉장히 훌륭한 모델이기도 해요. 그리고 지금 조건도 꽤나 좋거든요.
그래서 가성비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지금 현행 모델을 할인을 많이 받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차는 신차지, 신차를 사게 되면 나중에 후회가 없을 것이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걸 많이 느껴봤던 소비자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은 신형이 나올 때까지는 기다리셨다가 천천히 구매하시기를 네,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